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설명드릴 부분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이일에 개정이 된 건데, 이십이일에 개정이 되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이 되는 그런 법률입니다. 아, 관세법 시행령도 봤는데 시행령이 지금 입법 예고에 올라가 있어요. 물론 이제 다 끝났고 이제 곧 올라올 겁니다. 근데 그 내용을 보니까 뭐 법률의 내용을 그대로 잘 반영을 해서 예, 개정을 했어요. 제가 그걸 보려고 여태까지 좀 기다렸던 건데, 곧 올라오면 이제 곧 이제 말씀을 드릴 거고, 이제 먼저 오늘 법률만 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쪽에 보시면은 십오 쪽에 음, 제이 관, 예, 체납처분 등이 강제징수 등으로 바뀌면 되고, 사십삼 조의 이의 제목이 체납처분의 유예에서 압류 매각의 유예로 바뀌었어요. 이거 좀 개정해 주시면 되겠고, 십육 쪽에 보시면 십육 쪽에 이 감면의 제목들이 다 바뀌었죠. 구십 조에 학술 연구용품의 감면에서는 거기서 이제 세자를 없앴고요. 그리고 구십오 조에서도 역시 구십육 조에서도 세자가 다 없어졌고, 구십팔 조도 그렇네요. 백 조는 손상감세가 손상물품에 대한 감면, 또 백일 조는 해인가공물품 등의 감세가 감면으로 바뀌었어요. 이렇게 말하자면 면세라는 말은 그대로 두었는데 감면세라는 말과 감세라는 말이 모두가 다 감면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표현이 두 개밖에 없네요. 그죠? 면세와 감면 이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십칠 쪽으로 가보시면 십칠 쪽에 십칠 쪽에 백삼십삼 조를 포함하고 있는 제일 절의 제목이 개항에서 국제항으로 바뀌었고, 백삼십삼 조가 국제항의 지정 등, 백삼십사 조가 국제항 등의 출입해서 개항이 국제항으로 바뀐 거 볼 수 있겠죠. 또 백사십삼 조인데요. 이게 선용품과 기용품이 용어가 바뀌었죠. 선박용품, 항공기용품이라고 바뀌었고, 제사관의 제목도 외국무역선이 국제무역선으로 바뀌면서 또 내항선이 국내 운항선으로 바뀌면서 이렇게 제목도 바뀌었습니다. 좀 개정해 주시면 좋겠어요. 백사십삼, 백사십사 조. 음, 십칠 쪽에 그 백육십오 조의 삼에, 예, 백육십오 조의 삼의 제목이 보세사의 의무로 바뀌었는데, 이 보세사의 의무라는 이 부분은, 음, 백육십오 조의 오 있죠. 보세사 징계위원회. 이게 백육십오 조의 오가 원래 백육십오 조의 삼이었던 게 오로 갔다고요. 그리고 이제 백육십오 조의 삼이 보세사의 의무, 또 백육십오 조의 사가 금품 제공 등의 금지로 새로 바뀌어 들어간 거예요. 또, 음, 이십 쪽이네요. 이십 쪽에 이백육십사 조의 구 다음에 그 다음에 십이 들어갔어요. 이백육십사 조에 십이 들어갔죠. 예, 불법, 불량, 유해물품에 대한 정보 등의 제공 요청과 협조라는 부분이 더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백육십칠 조의 이의 제목이 바뀌었는데, 이것이 운송수단에 대한 검문 검색 등의 협조 요청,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모두 적어 놓으셔야 되겠고요.
또 이백칠십오 조의 이에 체납처분 면탈죄가, 그 체납처분이란 말 자체가 다 강제징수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강제징수 면탈죄 등으로 아예 제목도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백칠십오 조의 사에 어, 벌이 하나 더 들어갔는데 보세사의 명의대여죄라는 게 더 들어갔습니다. 아마도 일 년 일천만 원 그렇겠죠. 예. 그리고 또 예, 십삼 장 보칙에 삼백이십이 조 다음에 삼백이십이 조에 이가 들어갔는데 연구개발사업의 추진이라는 이런 내용이 더 들어갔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예, 제목들을 좀 보셨고요. 음, 그 다음 이십삼 쪽에 보시면은 이십삼 쪽에 아시다시피 용어가 좀 버-, 바뀌었어요. 외국무역선이 국제무역선으로 바뀌었습니다. 외국무역기가 국제무역기로 바뀌었고, 내항선은 내항선과 내항기는 사실 이 설명하는 거를 그대로 갖다가 제목으로 만든 것 같아요. 보세요. 국내에서 운항하는 선박이잖아요. 근데 그걸 갖다가 말 그대로 국내 운항선이라고 했거든요. 또 국내에서 운항하는 항공기를 국내 운항기라고 했고, 이 바로 바뀐 이 부분 국내 운항선과 국내 운항기가 새로 들어간 용어예요. 또 음료식품, 연료, 소모품 등의 이 선용품을, 우리가 선용품이란 말이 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선박용품이라고 이렇게 다시 바꿔놓은 거예요. 또 어, 선용품에 준하는 항공기에 쓰는 것은 말 그대로 항공기 용품이라고 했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십이 번에도 선용품이 선박용품으로 바뀌었고, 그래요. 그래서 요 이십삼 쪽인데 이십삼 쪽은 요만큼이 바뀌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그 다음에 이십사 쪽에 보시면 이십사 쪽에 용어 정의가 좀 더 더 들어간 게 있어요. 십육 번 다음에 십칠 번과 십팔 번이 더 들어가면 되는데, 십칠 번에 세관공무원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냐면 관세청장과 세관장까지도 모두 포함하는, 그리고 소속공무원을 모두 포함하는 이런 넓은 개념으로 세관공무원을 쓰겠다라는 거예요. 세관공무원이 일선 세관공무원 이런 개념인 경우가 많이 있어요. 물론 다는 아니었습니다. 근데 관세법에서 그거를 일목요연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준 거예요. 이건 다다. 예. 십팔 번에 또 탁송품이라는 것은요, 상업서류, 경품, 견본품, 자가사용물품, 그 밖에 이와 유사한 물품으로서 국제무역선, 국제무역기 또는 국경 출입 차량을 이용한 물품의 송달을 업으로 하는 자에게 위탁하여 우리나라에 반입하거나 외국으로 반출하는 물품. 그러니까 지금 운송수단을 통해서 우리나라에 들어오긴 하는데 중요한 말은 이 바로 이 탁자거든요. 탁자. 네. 그러니까 여기 위탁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위탁해서 우리나라에 반입하거나 외국으로 반출하는 물품이 바로 탁송품입니다. 이 탁송품의 정의도 이렇게 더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십구 쪽을 보면 이십구 쪽에 팔 조예요. 팔 조의 사항이군요. 사항에 국가관세 종합정보망이란 말이 국가관세 종합정보망 연계정보통신망이라고 해서 이 부분이 하나가 더 추가되었어요. 예, 연계정보통신망이란 말이 하나 더 들어갔습니다.
또 제구 조에 보시면은 이 납세고지가 전체적으로 다 납부고지란 말로 바뀌었거든요. 보세요. 납부고지, 납부고지, 그렇죠? 예. 전체적으로 납세고지는 다 바꿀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십일 조도 그러네요. 이 납세고지서가 납부고지서로, 납세고지서가 납부고지서로 다 바뀌었네요. 그렇죠? 납세고지사항은 납부고지사항으로. 그래서 납세고지가 다 납부고지로 바뀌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십이 조에 그 두 번째 줄에 보시면 적합 목록이라고 있는데, 적, 적합 목록은 관세법 전체에서 적재 환물 목록 이렇게 바뀌었어요. 제 십구 조에 보시면은, 어, 제십구 조에 요 일 항의 나목이군요. 이 수하인이라는 이 어려운 단어 있잖아요. 수하인이 물품 수신인 이렇게 바뀌었는데, 사실 뭐 전 이것도 어려운 것 같습니다. 수하인이 그 하, 물품 하자가 물품이라는 말로 바뀌어서 물품 수신인이라고 됐다고요. 삼십팔 쪽에 그 십구 조 사항의 그 두 번째 줄에 체납처분비가 강제징수비로 바뀌었습니다. 오 항의 첫 줄에 있는 그 체납처분비도 강제징수로, 강제징수비로 바뀌었고요. 육 항에도 있네요. 육 항에도 이 세 번째 줄에 체납처분비가 강제징수비로 바뀌었어요. 칠 항에도 있는 칠 항의 첫 줄에 있는 체납처분비도 강제징수비로 바뀌었습니다. 어, 십 항은 좀 많이 바뀌었는데 십 항에 있는 표현들 보시죠. 그 체납처분비가 다 강제징수비로, 또, 음, 체납처분을 집행하여도가 강제징수를 하여도 이렇게 바뀌었네요. 다 그렇습니다. 체납처분이 강제징수로, 납세고지가 납부고지로 바뀐 거네요. 사십이 쪽으로 가겠습니다. 사십이 쪽에 이십일 조 보시면요. 관세부과의 제척기간 부분인데 거기에 이 항이 통째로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 항이 좀 정돈이 됐는데 내용이 바뀐 건 아니에요. 근데 좀 정돈이 되었는데 이 항이 이렇게 많아요. 이 원래 있던 그 부분에다 위에다 올려놓은 겁니다. 근데 이 항에 약간의 변동이 있는데 좀 보겠습니다. 이 항의 일 호 담 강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결정 판결이 확정된 날부터 일 년 동안 더 부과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 이런 얘기예요. 이 관세부과 제척기간 만료의 특례가 뭐예요? 오 년이 지나도 십 년이 지나도 여전히 뭐 관세부과권 행사할 수 있게 해준다, 그런 얘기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결정 판결이 확정된 날부터 일 년 동안 부과를 할 수 있게 해준다라고 했는데, 여기에 나오는 것이 이신청, 심사청구, 심판청구에 대한 결정, 즉 <clears throat> 관세법상 행정심판에 대한 결정을 얘기하고 있고, 감사원 심사청구에 대한 결정, 또 행정소송에 대한 판결, 또 압수물품 반환 결정, 이렇게 네 가지가 바로 여기에 이제 언급이 되고 있어요. 근데 여기 이제 하나가 더 들어가 있는 것이 뭐냐면 바로 이 이 호에 있는 원산지 증명서 확인 자료의 진여부 정확성 등의 확인을 요청해서 그 요청에 대한 회신을 받은 경우 있죠. 그러면 이제 회신을 받은 날부터 일 년 동안 관세부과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해주고 있었죠. 맞습니까? 예. 회신을 받았다면 회신을 받은 날부터 일 년 동안이 여유기간이 있었다고. 근데 보니까, 여기 보니까 다음에 날 중 먼저 도래한 날에 일 년이라고 뭔가 한 날을 더 집어넣으면서 그날 둘 중에 갓, 먼저 온 날이, 먼저 온 날부터 일 년 동안 부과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 이렇게 바뀐 거예요. 뭐가 더 들어갔나 보세요. 회신을 받은 날은 원래 있었던 내용입니다. 근데 바로 이, 이 부분이 들어간 거예요. 이 법과 자유무역협정의 이행을 위한 관세법의 특례에 관한 법률 및 조약, 협정 등에서 정한 회신기간이 종료된 날. 바로 이겁니다. 회신기간이 종료된 날. 이 날과 회신받은 날, 이 두 날 중에서 먼저 도래한 날부터 일 년이 지나기 전까지는 부과권을 행사할 수 있다. 이런 얘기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지금 들어간 부분이 바로 사실 이 부분이에요. 또 다음 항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경정청구일 또는 경정 결정 통지일부터 이 개월. 이건 원래 있었던 그런 내용이죠. 이건 뭐 같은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이제 일곱 가지를 쭉 이렇게 써놨었는데 이걸 갖다가 세 개로 보세요. 예. 이렇게 하나, 또 두 개, 세 개로 이렇게 정리를 해 놓은 거예요. 뭐 참 잘 해놨습니다. 사십삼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사십삼 쪽에 관세징수권 등의 소멸시효에 이십삼 조의 시효의 중단 및 정지해 보시면 중단 사유 중에 납세고지가 납부고지로 바뀌었고 이건 용어 변경이네요. 또 납세 독촉과 납부최고, 음, 이거는 합쳐서 납부 독촉이라고 했어요. 납부최고 같은 건 좀 옛날식의 표현이고 약간 예, 일본식 한자 그런 건데 여기 이제 우리나라식으로는 바뀐 거예요. 납부고지, 납부 독촉. 예. 또 사망에 체납처분 유예기간은 압류 매각의 유예기간 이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칠십육 쪽 보겠습니다. 칠십육 쪽에 약간 변경이 돼서 삼십칠 조에 이에 일 항에 보시면 국제조세조정에 관한 법률 제육 조 일 항이 제사 조 일 항 이렇게 바뀌었군요. 아, 이게 사 조가 아니라 국제조세조정에 관한 법률 제육 조 일 항이 제십사 조, 이게 십입니다요. 십사 조 일 항 이렇게 바뀌었어요. 팔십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팔십 쪽에 삼십팔 조인, 에, 이게 삼십팔 조인데 삼십팔 조에 육 항에 보시면 마지막에 관세 납부에 관하여는 국세기본법을 준용한다 그랬는데 이것이 국세징수법 뭐뭐뭐를 준용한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사실 국세기본법 준용하는 규정을 제가 집어넣어놨는데 그 부분을 그래서 국세기본법이 아닌 국세징수법으로 다 바꿔야 돼요. 국세징수법의 내용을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특별히 그 중에서 국세징수법 제십이 조에 이 항은 좀 봐둬야 될 것 같아요. 국세 납부 대행기관의 승인일, 그 긁은 날을 그 돈 낸 날 납부일로 본다. 요 내용까지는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팔십사 쪽 보겠습니다. 팔십사 쪽에 삼십팔 조의 사인데요. 여기에서 일 항에 보시면 국제조세 조정에 관한 법률 제사 조가 제칠 조로 바뀌었고요. 음, 그 네 번째 줄에 있는 그 법의 조항 이름들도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일방적 사전 승인의 대상인 경우에 한정한다는 말이 더 들어갔고요. 또 사항에도 네 번째 줄에 그 법률의 조항이 십 조의 삼에서 이십 조로 바뀌었군요. 팔십오 쪽에요. 삼십구 조인데 삼십구 조의 맨 마지막에 가면 납세고지가 납부고지로 예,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 팔십칠 쪽인데요. 팔십칠 쪽에 사십이 조입니다. 사십이 조에 전체적으로 다 용어 변경이에요. 납세고지일이 납부고지일로, 또 납세고지서가 납부고지서로 그렇게 바뀌었어요. 요 다음에도 다 납세고지서, 납세고지서는 다 납부, 납부고지서로 그렇게 바꿔놓으시면 됩니다. 예, 지금 일 항의 일 호에, 일 항의 이 호의 가목, 그리고 나목, 그리고 삼 항의 이 호의 가목, 나목, 그리고 사 항, 육 항, 칠 항에 바꿔야 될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부분, 이 부분은 전체적으로 다 납세고지를 납부고지로, 납세고지서를 납부고지서로 그렇게 바꾸면 되는 거예요. 내용은 변동이 없습니다. 음, 그 다음은 구십 쪽인데요. 사십삼 조의 이를 포함하고 있는 제이 관, 이 제목이 체납처분 등에서 강제징수등으로 바뀌었다고요. 그리고 사십삼 조의 이가 압류 매각의 유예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서 체납처분이란 말이 이 본문에서도 일 항의 세 번째 줄 강제징수로 바뀌었고요. 또 사 항에서도 체납처분이 체납처분 유예 결정을 압류 또는 매각의 유예 결정 이렇게 바꾸었고, 어, 두 번째 사항의 두 번째 줄에 이 법 그랬는데 여기에 이 법 말고도 하나가 더 추가됐는데 그것이 바로 이 자유무역협정의 이행을 위한 관세법의 특례에 관한 법률, 이것은 에프티에이 특례법인데 요게 여기 더 추가가 됐습니다. 또 오 항에 체납처분을 유예받으니 압류 또는 매각의 유예를 받은 이렇게 바뀌었고, 그 밑에 것들도 다 그 밑에 것들도 다 체납처분이 압류 또는 매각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오 항에도 개정사항이 있고, 오 항의 사 호에도 가, 가목과 나목에 다 개정사항이 있는데, 그 특별히 나목은요 완전히 내용이 바뀐 것 같아요. 강제집행을 받은 경우가 민사집행법에 따른 강제집행 담보권 실행 등을 위한 경매가 시작된 경우 이렇게 길게 바뀌었어요. 또 같이 적어 놓으셔야 되고, 또 하나 바뀌었는데 그 다음 장에 보시면은 라에 경매가 시작된 경우라고 되어 있었는데 경매라는 말이 이렇게 파산 선고를 받은 경우라는 말로 바뀌었어요. 그 밑에 체납처분이 모두 압류 또는 매각으로 다 바뀌었고요. 예.
그 팔, 팔 항 있죠. 이게 이제 팔 항이었는데 그 팔 항이 사실 구 항으로 가고 구 항으로 가면서 사실 말도 바뀌었어요. 그래서 아예 팔 항과 구 항을 아예 다시 신설한 것으로 제가 바꿔놓았는데 팔 항과 구 항은 이렇게 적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뭐 시험에 나올 성질은 아니라고 봅니다. 법령집이 너덜너덜해지고 있어요. <laughs> 그쵸? <laughs> 너무 많아 바뀐 게. 그쵸? 예. 육십구 조에 보시면요. 육십구 조의 이 호에 유한이라는 유한천연자원의 유한, 그 뭐 너무 어려운 한자 표현이라고 여겼는지 한정된이라는 말로 바뀌었습니다. 예, 백삼십, 백삼십사 쪽이었죠. 그 다음 백사십구 쪽인데요. 백사십구 쪽에 그 법의 팔십육 조에 칠 항이 변경이 되었어요. 칠 항에 그 삼 년이라는 그런, 에, 품목분류 사전심사 유, 사전심사 결과 유효기간이 있었는데 그것이 삭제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바뀌었어요. 칠 항이 팔십육 조에 따라 사전심사, 재심사한 품목분류가 제일 항 또는 제삼 항에 따라 변경된 경우 그 변경된 품목분류는 다시 변경되기 전까지 유효하다. 그러니까 이렇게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몇 년이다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새로이 변경되기 전까지는 계속 유효하다. 이렇게 바뀐 거예요. 뭐가 없어졌다고요? 삼 년이라는 게 없어졌다고. 요거는 좀 알아둘 필요가 있겠어요. 네, 법의 팔십칠 조의 마지막 항인 오 항도 변경이 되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유효기간이 삼 년이라는 것이 있었는데 그 삼 년이 없어지고, 어, 다만 이렇게, 예, 다시 변경되기 전까지 유효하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백오십삼 쪽으로 가겠습니다. 백오십삼 쪽에 팔십구 조인데요. 세일불용품의 면세에서 요 이제 일 항의 두 번째 줄 조세특례 제한법의 제오 조 일 항이었는데 제육 조 일 항으로 바뀌었고, 뭐 이건 시험에 나올 성질은 아니네요. 또 그 일 항의 끝부분에 포함한다가 포함한 다음에 이하 이 조에서 갔다라고 바뀌어서 포함하는 내용이 끝까지 적용이 되도록 그렇게 바뀌었고요. 대하여는이 이번에 다 바뀐 것처럼 대해서는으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어, 육 항에 보시면은 그 원재료 다음에 괄호가 있었는데 괄호가 없어졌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원재료에 대해서는 이렇게 바뀌면 됩니다. 그리고 칠 항과 팔 항이 이제 신설이 되었는데 이건 적어 놓으시는데 시험에 나올 성질은 아닙니다. 예. 그 다음 백오십오 쪽 구십 조의 제목이 말씀드린 대로 세자가 없어졌고요. 학술연구, 학술연구용품의 감면, 그렇죠. 구십일 조로 가겠습니다. 구십일 조는요, 예, 그 교회 사원 등 종교단체의 예배용품과 식전용품이라는 말이 있었는데 예배용품, 식전용품이라는 말이 없어지고 의식에 사용되는 물품이라고 바뀌었어요.
백육십삼 쪽에 구십사 조에 보시면은 구십사 조의 삼 호에 상용 경품이라는 말, 상당히 사실 어려운 말이었었는데 이것이 이렇게 상업용 견본품 이렇게 말이 바뀌었어요. 구십오 조의 제목이 말씀드린 대로 이 세자가 없어졌고요. 구십육 조의 제목도 감면세에서 세자가 없어지고 그냥 감면 이렇게 되었습니다. 또 여기에 이 삼 호의 표현들이 좀 바뀌었는데, 외국무역선, 외국무역기가 국제무역선 또는 국제무역기로, 그리고 또 그 두 번째 줄에는 세관장이 타당하다고 인정한다는 거 앞에 그 앞에 이 말이 붙었어요. 단서가 없어도 기획정부령으로 정하는 기준이라는 말을 이렇게 앞에 놓으면 다 말이 되거든요. 백칠십 쪽으로 가겠습니다. 백칠십 쪽에 제출 감면세에서도 이 세자가 없어지고요. 그리고 도급계약이라는 말은 좀 더 늘어났어요. 도급계약 또는 수출계약이라고 늘어나서 수출계약을 더 포함을 시켰고요. 또 대하연은이 다 대선으로 바뀌었죠. 백칠십일 쪽으로 가겠습니다. 백칠십일 쪽에 법 백 조의 제목이 손상감세에서 손상물품에 대한 감면으로 바뀌었습니다. 백일 조도 말씀드렸죠? 백일 조도 감세가 감면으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은 백구십팔 쪽인데요. 그 과세적부심사의 육 항에, 육 항에 그 백이십칠 조 제이 항, 백이십팔 조 제오 항 육 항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백이십칠 조 제삼 항, 백이십팔 조 제사 항부터 제육 항까지 이렇게 바뀌었어요. 이백오 쪽으로 가겠습니다. 이백오 쪽 아주 큰 부분이 바뀌었는데, 법 백십구 조의 일 항에 보시면 <clears throat> 원래 그 불복 청구의 대상에서 제외하는 대상이 이렇게 두 개였었거든요. 관세법상 불복 청구의 대상이 되는 처분이 아닌 것으로 이렇게 두 가지가 언급이 되고 있었어요. 통고처분과 감사원 심사청구 이랬었는데, 어, 여기에 지금 하나가 더 들어갔어요. 바로 관세법이나 그 밖의 관세에 관한 법률에 따른, 따른 과태료 부과처분도 여기에 들어갔습니다. 예, 추가가 하나 더 돼야 되겠고요. 이백팔 쪽입니다. 이백팔 쪽에 백이십사 조에 보시면은 에, 관세적부심사 심사청구 및 이의신청을 심의하기 위하여 관세심사위원회를 둔다 그랬는데, 심의하기 위하여가 심의 및 의결하기 위하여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의결이란 말이 하나 더 들어갔습니다. 이백십일 쪽인데요. 이백십일 쪽에 백이십칠 조 보시면은 결정 절차의 말이 좀 바뀌었어요. 어, 첫 줄에 관세청장 관세심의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이 말이 의결에 따라 이렇게 바뀌었고요.
그 이 항이 이제 삼 항이 되었고, 그럼 이 항은 어떻게 되냐? 이 항이 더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게 넣을 데가 없어서 제가 위쪽에 넣었는데 이게 바로 <coughs> 이게 바로 법률 이 항이 더 추가된 거예요. 관세청장은 관세심사위원회의 의결이 법령에 명백히 위반된다고 판단하는 경우 구체적인 사유를 적어 서면으로 관세심사위원회에 한 차례 한정하여 다시 심의할 것을 요청할 수 있다. 그러니까 관세청장이 다시 심의할 것을 요청할 수 있는 이 규정이 더 들어갔어요. 이백십삼 쪽인데요. 백삼십이 조의 내용이 이렇게 사항의 준용 규정에서 이렇게 조가 조금 바뀌었고요. 예, 이렇게만 좀 바꿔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정오표 같이 다 보고 계시죠? 예. 그 다음 이백십사 쪽인데요. 그 개항이란 말이 국장으로 말, 말 그대로 바뀌었고, 예, 또 사망도 그래서 개항의 운영자가 국장의 운영자 이렇게 바뀌었네요. 이렇게 바꿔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백삼십사 조도 이렇게 제목이 바뀌었고, 외국무역선이 국제무역선으로, 외국무역기가 국제무역기로, 개항이 국장으로 전체적으로 다 바뀐 그런 부분이에요. 이렇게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유, 백삼십, 백삼십오 조도 많이 바꿔야 되는 내용은 바뀐 게 없어요. 다 표현만 바뀌었는데 보세요. 첫 줄에도 외국무역선이 국제무역선으로, 외국무역기가 국제무역기로, 선용품, 기용품은 선용, 선박용품, 항공기용품으로, 적합 목록은 적자물 목록으로, 그렇죠. 쭉 다 보시고요. 다 똑같네요. 그렇죠? 이렇게 표현들만 바꿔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좀 잘 보셨다가 똑같이 바꿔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백십칠 쪽에요. 이백십칠 쪽에 백삼십육 조 출항 절차에도 좀 바꿔야 되는데 여기도 표현이 바뀐 거예요. 예, 외국무역선이 외국무역기가 국제무역선이나 국제무역기로, 개항이 국장으로, 또, 어, 다 똑같네요. 그렇죠? 음, 그리고 사망에도 그렇고요. 사항도 그렇고. 근데 사망의 끝에 보니까, 음, 사망의 끝에 이렇게 단서가 신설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백이십이 조 제일 항 이 호에 따른 화물 운송 주선업자로서 대통령으로 정하는 요건을 갖춘 자가 작성한 적자물 목록은, 이번에 이제 적합 목록 부분인데요. 적합 목록 부분은 화물 운송업자로 하여금 제출하게 할 수 있다. 이게 뭡니까? 이거는 이제 사실 입항 보고에만 있었던 내용인데 이것이 출항할 때는 왜 안 되냐? 출항허가 받을 때도 할 수 있어야지. 그래서 출항에도 이 내용을 집어넣은 거예요. 탁송품 운송업자인 화물 운송 주선업자가. 그 다음 이백십팔 쪽인데요. 이백십팔 쪽에 백삼십칠 조도 이렇게 표현이 많이 바뀌었어요. 음, 똑같은 내용이네요. 국, 외국무역선이 국제무역선으로, 개항이 국제항으로, 음, 적합 목록이 적자물 목록으로, 음, 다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만 좀 바꿔두시면 되겠어요.
이백이십 쪽으로 가겠습니다. 이백이십 쪽에 백삼십구 조의 제목이 바뀌었는데 백삼십구 조 외국 기착의 보고가 임시 외국 정박 또는 착륙의 보고 이렇게 바뀌었네요. 임시 외국 정박 또는 착륙의 보고. 내항선 내항기는 역시나 국내 운항선 국내 운항기 이렇게 바뀌었고, 외국에 기착한다는 표현을 아예 제목에 있는 것처럼 외국에 임시로 정박하거나 착륙한다, 잠깐 갔다 온다 이런 식으로 바꿔 놓았어요. 생각해보니까 백삼십구 조가 앞에 그, 음, 제목 모아놓은 거 있잖아요. 거기에 지금 안 바뀌어 있는 것 같은데 잠깐 볼게요. 십칠 쪽인데요. 이거 그렇네요. 그죠? 십칠 쪽에 이 부분 요, 바꿔야 되겠다. 그죠? 음, 외국 기착의 보고 이 부분이 외국 기착의 보고가 아니라 이게 뭐라고요? 음, 임시 외국 정박 또는 착륙의 보고 이렇게 바뀌었어요. 백사십구 조. 예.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이제 이백이십일 쪽인데요. 이백이십일 쪽에 백사십 조입니다. 백사십 조의 물품의 하역 부분에도 역시나 용어 변경이 있어요. 외국 무역선이 국제무역선으로 이렇게 바뀌었고요. 또 사항도 마찬가지네요. 그리고 육항도 그런 얘기네요. 칠 항이 신설이 되었습니다. 칠 항이 신설이 되었는데 이거는 뭐 읽어보시면 되겠어요. 뭐 나올 성질은 아니라고 봅니다.